나 오늘 너에게 할 말 있음. 혹시 네 애인 있는 부분 혼자 앓다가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할까? 너무 좋아서 공중제비 한번 조지고 오는가.
그대의 눈빛도 지리고요. 그대의 머릿결로 지고요. 에바 세바 삼바 디바 참치 넙치 꽁치 삼치 갈치 안기모띠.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십상타치 못디 못디 기모띠.
오졌다리 오졌다 지렸다리 지렸다 십상타치 못디 못디.
네, 이렇게 다 썼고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기분 오진다. 치킨 먹는다. 우리 가족 일주일에 한 번씩은 치킨 먹는다. 그러다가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할 각이지만 존맛이니까 먹는 건 삼키스기 인정하는 바이고요. 스콘말이 인정하는 바입니다. 이거 레알 반박불가. 버벌 진트 버켄 버켄스탁인 부분 팩트체크 들어 팩트체크 들어가서 세모치리도 놀라서 애취하는 각이고요. 선생님도 애취하는 각이고요. 선생님 눈 커다랗게 뜨고 헛웃음 헛웃음 짓는 각입니다. 전 또 선생님께 죄송한 부분이고요. 쌤 죄송해요. 추천해서요. 뻥이고 이러이러했는데 안 혼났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보는 부분 키키키키. 네, 그럼 이제까지 급식체로 일기 쓰기 한번 해봤고요. 어, 좀 이거 해- 선생님께 좀 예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는 선생님과 엄청 친해서 제가 더 그냥 이상한 일기를 써도 참, 정말 잘 받아들이고 여기 나와 있다시피 안 혼났다고 하고 선생님 정말 저희의 특히 존중해 주는 친절한 분이셔서 절대 이렇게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절대 혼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건 어, 저희끼리 장난도 많이 하는 그런 것이어서 욕만 아니면 되고 욕이 아니라 그냥 좀 장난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크게 불편하시진 불편해 하시진 않아요, 솔직히. 그럼 안녕.